안녕하세요. 두 번째 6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 A랑 B의 빈칸이 뚫려져 있죠? A랑 B는 3번으로 found하고 were 이거 두 가지 된다라는 거 먼저 알아두시고 거기 넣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st week, 지난주에 나는 found my mother's photo album. 나는 찾았어요. My mother's photo album. 나의 엄마의 사진첩을 찾았는데 there were pictures of her. 자, 거기에는 그녀의 사진들이 있었고요. When she was young. 그가 어렸을 때 당시의 그녀의 사진이 있었던 거죠. Surprisingly, 놀랍게도 그녀의 패션 스타일은 was very trendy. 어땠대요? 굉장히 유행을 따라가는 최신 유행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I said, 나는 말했습니다. Wow, I can't believe these were taken 20 years ago. 나는 믿을 수가 없어요. 이것들이 were taken, 이것들이 수동태가 되었는데 take라는 것이 왜 나왔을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20년 전에 take가 되었을지 몰랐대. 자, 얘네가 위에서 봤더니 뭐 했냐면 photo를 찍었잖아요. Picture를 찍었잖아요. 그쵸? 보통 take a picture이라고 하면서 사진을 찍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사진을 찍다. 그러면 이것들이 were taken, 사진이 찍힌 거겠죠. 왜? 사진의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들에 의해 사진 그 셔터가 탁 찍히면서 사진을 찍는 거지 자기가 직접 팔을 빼면서 찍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은 were taken, 찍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언제? 20년 전에. 근데 내가 그걸 믿을 수 있대요, 없대요? 믿을 수 없대요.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이것이 굉장히 trendy, 굉장히 유행을 따라가는 듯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유행이라는 건 돌고 도는데 그것이 20년 전이랑 지금이랑 같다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좀 놀라울 수도 있겠죠. She smiled and said, 그녀는 웃으면서 말하길 Fashion goes in cycles. 자, 사이클이라고 하는 거는 순환, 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이클 이렇게 돼가지고 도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패션이라고 하는 거는 순환적이다, 돌고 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By the way, 어쨌든 간에 I still have one of those dresses. 나는 여전히 가지고 있어요. 그 드레스들 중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너네라면 엄마가 딸한테 이런 말을 한 이유가 뭐겠니? 그렇지. 한번 입어보라고 하는 거겠죠. It has been in the closet for a long time. 그것은 has been in the closet. 옷장 안에 있었어요. For a long time. 긴 시간 동안. Do you want to try it on? 너는 한번 입어볼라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Of course, I said. 당연하죠.
So she altered. 자, alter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변경하다, 변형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경하다, 변형하다. 그럼 그녀는 바꿨대요. 무엇을? It. One of the dress겠죠. 그렇죠. 여기에 있는 이것을 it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녀가 가지고 있었던 드레스들 중 하나를 바꾼 거예요. To fit me. 어떻게 하기에? 나에게 맞춰주도록, 나에게 맞도록 그것을 변형, 수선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 이후 today, 오늘 I wore it. 자, wore이라고 하는 거는 wear의 과거형입니다. 나는 입고요. 그리고 met, 이것은 meet의 과거형이죠. 만나다. Met my friends. 나의 친구들을 만났어요. 자, 지금은 thanks to her old dress, 그녀의 old dress, thanks to라는 것은 덕분에란 뜻을 가지게 됩니다. 덕분에. 그녀의 오래된 드레스 덕분에 my friends think I'm very fashionable. 나는 뭐하게 느껴진대요. 굉장히 패션 감각이 좋다. 패션 감각이 뭐라 해야 될까? 아무튼 fashionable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내가 여기에서 별표 친 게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trendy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죄송합니다. Fashionable이 있어요. 자, 사실 trendy하고 fashionable 같은 경우는 두 개가 같은 의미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러면 내가 둘 중에 하나를 삭제 또는 이렇게 네모 박스로 넣어놓고 빈칸으로 떼어놨어요. 그러면 그것 중에 하나를 너네가 찾을 수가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유형은 빈칸입니다. 빈칸. 첫 번째로는 빈칸 나올 수 있겠나요? 네, 빈칸 나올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여기에선 지칭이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여기 있는 it 같은 경우 방금 전에 내가 말했었지만 무엇을 가리키냐면 one of those dresses, 이거를 가리킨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또 어디를 찾아볼 수가 있을까요? 예를 들자면 여기 있는 it 같은 것도 얘를 얘기를 하는 것일 거고 여기 있는 it도 얘를 얘기를 하는 것일 거고 이거 it도 여기 있는 거를 얘기를 할 것이고 지금 내가 체크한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어머, 죄송. 여기 it, 여기 it, 여기 it, 여기 it은 다 one of those dresses. 여기 있는 네모 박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자, 다른 걸 한번 찾아볼까요? 다른 it이나 아니면 다른 거를 지칭하고 있는 거.
여기에 뭐 예를 들자면 여기는 this 같은 거 한번 봐볼까요? These 이것들은 뭐겠어요? 맞아요. 여기는 pictures예요. pictures. 얘네 둘이 묶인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this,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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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이렇게 해놓고 혹시 지칭하는 게 말하고 있는 게 서로 다른 것 하나를 찾아보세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찾을 수가 있겠나요? 네. 이러한 지칭 문제와 빈칸 문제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아래에 있는 거 윗글에 I can't believe these were taken 20 years ago 라고 하는 것은 지금 찍었다고 할 만큼 어머니 패션이 최신, 트렌디하다 또는 패셔너블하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것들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6번은 여기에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